감춰진 문명, 아무도 모르는 패션 단위 2부. 먼저 원단을 만드는 실의 굵기부터 알아보자. 면이나 혼방인 경우는 영국식 번수, 우리가 일상에 사용하는 수로 부른다. 나일론이나 폴리에스터 같은 합섬이나 실크인 경우는 데니어라고 한다. 수는 숫자가 클수록 가는 실이고 반대로 데니어는 큰 숫자가 굵은 실이다. 왜 숫자가 클수록 굵은 실이라는 직관적 단위를 사용하지 않고 반대로 했을까? 그 이유는 처음에 이 단위를 만든 영국인들이 실의 굵기를 무게당 길이로 정했기 때문이다. 1파운드 무게의 실이 840야드 일대를 일수로 그들은 정했다. 무게당으로 정했으므로 이 수는 1파운드의 실이 1680야드일 때의 굵기가 된다. 무게는 그대로이고 길이가 늘어나는 구조로 되어 있으므로 굵기 단위 숫자가 커질수록 실은 점점 가늘어진다. 우리의 직관과 반대이다. 나중에 실수를 깨달은 프랑스인들이 이를 바로 잡았다. 그래서 프랑스인들이 만든 실의 굵기인 데니어는 무게가 아닌 길이를 표준으로 하여 길이당 무게로 한 것이다. 그래서 1데니어는 9000m의 실이 1g일 때의 실의 굵기이다. 그리고 2데니어는 9000m가 2g일 때의 굵기를 말한다. 즉 숫자가 클수록 더 굵은 실이다. 프랑스인들이 개선한 것은 두 가지이다. 굵은 것을 큰 숫자로 직관적으로 표현한 것 외에도 미터법을 사용하고 깔끔하고 단순한 숫자를 기본으로 사용한 것이다. 840보다는 9000이 훨씬 더 간단해 보인다. 이후에 9자마저도 빼버린 1과 0을 사용한 텍스라는 단위가 나왔지만 조금 늦었다. 미국이 끔찍하게 복잡한 영국식 단위를 지금까지 버리지 못하는 이유와 마찬가지로 이미 생활에 익숙하게 되어버린 숫자들은 더 간단한 숫자가 나와도 고치기 어려운 것이다. 텍스는 1000m가 1g 일대를 기준으로 한다. 9라는 숫자마저도 1로 바꾼 것이다. 하지만 애초에 왜 실의 굵기를 무게당 길이 혹은 길이당 무게라는 복잡한 개념으로 만들었을까? 철사 같은 경우는 그냥 직경으로 굵기를 표시한다. 왜 실도 철사와 같은 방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거기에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 철사는 단면이 원형이고 굵기도 일정하다. 하지만 면 같은 천연섬유로 만든 실은 철사와 비슷해 보이지만 단면이 원형도 아니고 굵기가 균일하지도 않다. 어떤 부분은 굵고 어떤 부분은 가늘다. 그러니 어떤 부분을 기준으로 해야 할까? 평균으로 하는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데니어는 실크와 모든 화섬에 적용하는 번수이다.
이들의 공통점은 철사처럼 굵기가 균일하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직경으로 굵기를 구분하면 좋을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모든 합섬의 단면이 원형이 아니라는 점이다. 기본 틀은 원형이지만 원형이 아닌 것도 많다. 실크도 그렇다. 그러니 원형인 경우와 아닌 경우를 따로 기준을 만들 수도 없는 일인 것이다. 실 얘기를 먼저 꺼낸 것은 대부분의 원단은 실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제 실생활에 사용되는 원단에 관련된 숫자로 가보자. 면 40수는 주로 셔츠 원단을 만드는 실이다. 대부분의 면 셔츠는 이 굵기의 실을 사용하여 만든 원단이다. 더 가는 실인 50수는 따라서 고급 셔츠용이다. 백수 셔츠도 있지만 그것은 백수 이합, 즉 백수 두 가닥을 꼬아 만든 실로 굵기는 50수와 같다. 물론 품질은 50수로 만든 원단보다 훨씬 더 좋다. 흔한 청바지는 10수 또는 7수이다. 각각 여름용, 겨울용이다. 가방을 만드는 캔버스도 10수이다. 면에 폴리에스터를 혼방한 원사는 어떨까? 이 경우는 폴리에스터를 면처럼 단섬유로 자른 다음 같이 방적하기 때문에 소재만 다르지 면과 같다. 따라서 면 혼방사는 면번수와 같다. 폴리에스터 100%라도 만약 필라멘트 장섬유가 아니라 스테이플 단섬유를 사용한 방적사라면 역시 면번수로 부른다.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울이다. 울도 수라고 하지만 면의 수와는 다르다. 영국식이 아닌 NM이라는 단위로 면 번수보다 1.7배, 정확히 1.69배 해야 한다. 즉, 모 170수는 면 100수와 같다. 우리는 면과 울에서 부르는 두 번수가 같은 것인 줄 알지만 그렇게나 차이가 있는 것이다. 모 170수를 강조하여 마케팅하는 이유가 된다. 데니어로 가보자. 다운 재킷은 50데니어가 가장 흔하고 30데니어, 20데니어, 그리고 10데니어가 가장 가는 실이며 비싼 원단이 된다. 최근에 7데니어, 5데니어도 개발되었지만 너무 비싸고 투명하다는 한계 때문에 광범위하게 사용되지는 않는다. 가장 흔한 블라우스 원단은 50데니어나 75데니어 실로 되어 있고 여성 정장용 원단은 150데니어가 가장 흔하다. 실의 굵기에 더불어 원단이 되었을 때의 밀도까지 알면 더 좋겠지만 밀도는 몰라도 된다. 원단의 두께 역시 두께 재는 기구가 있지만 비교를 위해 상대적으로 참고만 할 뿐 일반적으로나 상업적으로도 통용되지 않는다. 같은 두께라도 다른 중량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이다. 원단의 중량은 상업적으로 중요한 지표지만 상거래에서만 그렇고 소비자들이 사용하지는 않는다.
품질을 나타내기 위한 게이지라는 단위가 있지만 역시 업자들용이다. 다만 원사의 굵기가 일정한 실크 같은 경우는 원단의 중량이 품질을 나타내는 지표가 된다. 즉 10몸매에서 12몸매는 실크 블라우스용 원단이다. MM은 몸매라고 부르는 일본어에서 온 단위이다. 우리의 금 중량 단위인 한 돈과 같다. 즉 1몸매는 3.75g이다.